안녕하세요. 경량항공안전교육 진행을 맡은 조진성입니다. 이 전 시간까지는 항공기 이륙을 위한 준비, 계획, 그리고 안전점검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다면 오늘은 이륙을 할 때 어떤 점에 유의해야 하는지, 또 안전사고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아주실 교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철민 교관님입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잠깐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CUS 항공의 대표로 있고요. 현재 CUS 비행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륙 및 상승 점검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인데요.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이륙이라고 하는 것은 항공기가 활주로에서 가속을 해서 양력을 얻고 공중으로 상승, 고도를 취하는 그런 조작이 되겠습니다. 이륙 시에는 중요한 것이 이륙의 방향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륙 상승 속도 유지하는 것, 그 다음에 이륙 시 발생할 수 있는 비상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륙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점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활주 중에 방향을 유지하는 것이죠. 무풍일 때하고 그 다음에 측풍이 불 때하고 이 방향 유지하는 방법이 좀 틀립니다. 그래서 방향 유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다음에 속도 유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이륙 중에 엔진이 페일 됐을 때 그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것 세 가지를 알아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무풍 상태에서 이륙을 할 때는 어떤 점에 유의해야 될까요?
자, 이륙 시에는 기본적으로 방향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멀리 축선을 보면서 항공기가 축선상에 지금 활주를 하고 있는가 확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활주상에서 축선을 벗어나게 됐을 때 어떻게 조치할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축선을 유지할 때 축선을 벗어났을 때 과도한 그 rudder나 브레이크 사용을 하게 되면 항공기가 진폭이 커지게 되죠. 진폭이 커짐에 따라서 나중에는 항공기가 이제 방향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작은 양을 미리 발견하고 적은 양으로 수정하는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는 이륙 시의 속도가 이륙 lift off죠. Lift off 속도가 되기 전에 강제 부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그라운드 이펙트 때문에 뜰 수는 있지만 이내 AO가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stall에 shuttleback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죠. 그래서 정확한 속도에서 lift off하고 상승하면서 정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무풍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바람이 많이 불 때 이륙을 하게 된다. 이럴 때는 어떤 점에 주의해야 될까요?
예, 바람이 일단 측풍 요소가 불 때는 gust나 wind shear가 없고 그냥 측풍만 많이 불 때는 기본적으로는 측풍 limitation이 있죠. 측풍 제한치가 있습니다. 항공기가 측풍 제한치 내에 있다면 비행이 가능하지만 측풍 제한치 밖에 있다면 비행을 포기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측풍 제한치 내에서 비행을 하게 될 때는 일단 바람이 부는 쪽으로 control stick을 눕혀야죠. Control stick을 바람이 부는 쪽으로 눕힌다는 것은 눕힌 쪽의 날개에 aileron이 올라오게 되죠. 올라오게 되고 바람에 의해서 wing이 들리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 유지를 하게 되고, 두 번째는 바람이 부는 쪽으로 weather vane 현상이죠. 그래서 바람이 부는 쪽으로 CG를 중심으로 해서 항공기가 바람이 부는 쪽으로 틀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의 양의 rudder를 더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무풍 때문에 좀 더 힘들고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죠.
네. 바람이 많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gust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gust가 정확히 뭔가요?
예, gust는 바람의 방향보다는 바람의 세기가 순간적으로 변하는 거죠. 5에서 10노트 사이에서 이상으로 변하는 것을 gust라고 그러고요. Wind shear라고 하는 것은 바람의 방향이 순간적으로 바뀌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gust나 wind shear는 비행에 있어서 굉장히 위험 요소이죠. 예. 특히 이륙 중에 이 gust나 wind shear 같은 경우는 항공기의 자세, 피치의 자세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AOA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AOA가 증가된다라고 하는 것은 stall speed가 그때 stall이 들어가는 거죠.
네.
예, AOA 갑자기 증가해서 임계 역을 초과할 수도 있는 그런 심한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륙할 때 또 특히 착륙할 때는 그런 gust factor를 고려해서 속도를 좀 증가해서 상승하거나 착륙 속도를 유지하죠.
네, 그렇군요. 지금 말씀해 주셨던 gust 혹은 wind shear 이런 것 때문에 혹시 사고가 일어났다 뭐 이런 사례가 있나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가벼운 경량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이제 굉장히 세게 불 때 컨트롤 하기 힘든 상태가 되겠고, 또 심한 경우에는 날개가 들린 상태에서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게 되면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이륙 및 상승 점검에 대해서 지금 강의를 해주시고 있는데 직접 교관님의 시범을 보면서 계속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죠.
Clear touch 1 210 NA.
Delta Hotel Lima Charlie 062, hold Short of runway 03, left cross traffic.
Hotel Lima Charlie 062, runway 33, wind 280 at 10, clear for takeoff.
Clear takeoff, 062. Final clear, runway clear. 중풍 불죠. 자, power 천천히 right rudder. 예, speed check, speed check, speed check, lift off. 예, speed up. 67. 안전고도 본저죠. Flaps up. Speed 67.
네, 이렇게 이륙 및 상승 점검에 대해서 한번 개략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참고 자료를 보면서 더 깊숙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에서 보시면 이 측풍 이륙에 대한 그림을 이제 묘사를 해놓은 겁니다. 자, 일단 바람이 부는 쪽으로 그 꼬리 날개죠. Rudder에 이제 더 많은 그 동압이 작용하게 되고 CG를 중심으로 해서 모멘트, arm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멘트가 커지게 되고 바람이 부는 쪽으로 항공기 기수가 틀어지게 됩니다. 그 그라운드에서 이제 두 바퀴가 다 있을 때는 바람이 부는 쪽으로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바람 부는 반대쪽 rudder를 쳐야 되는 것. 그 다음에 바람 부는 쪽에 wing이 들리게 돼 있어요. 그쪽에 더 많은 면적이 그 바람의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리게 되니까 그쪽으로 aileron을 눕혀줍니다. 자, 그러다 보면 그림처럼 이런 그림이 되죠. 아주 그 강한 바람, 측풍이 불 때는 이 항공기가 이게 수평으로 날지 않고요. 바람 부는 쪽으로 이렇게 bank가 져서 이렇게 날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륙하게 되고 이륙 후에 다시 어떻게 됩니까? Wing level 하면 바람 부는 쪽으로 틀어져서 crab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죠. 네. 왜 이러냐면 바람에 부는 거에 따라서 wing이 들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에 따라서 우측 바람 부는 반대쪽에 landing gear에 하중이 걸리게 돼 있죠. 그러면 마찰이 더 커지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브레이크를 잡는 효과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바람이 부는 쪽에서 이제 이 bank를 주지 않으면 밀리게 되죠. 밀리게 되면 landing gear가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그 힘을 받게 되니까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렇게 바람이 불 때 바람이 부는 쪽으로 aileron을 눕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다음 그림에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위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바람이 부는 쪽에 wing이 들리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분다는 것은 그만큼 바람의 속도가 빠른 거고요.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그 날개의 속도, 유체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양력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반대편보다 양력이 커지겠죠. 또한 동압이 작용하고요. 그에 따라서 바람 부는 쪽에 날개에 양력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들리게 되고요. 이러한 것을 막기 위해서는 aileron을 눕힙니다. 자, aileron을 눕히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눕힌 쪽에 aileron이 올라오죠. 올라오면서 바람에 의해서 눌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처럼 바람이 부는 쪽으로 이렇게 눌리게 되고 들리는 것을 막아주게 되죠. 예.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속도를 유지하게 하려면 또 어떤 또 기술이 필요할까요?
속도를 유지한다는 것보다는 이륙 시에는 저속으로 이제 상승을 하죠.
예.
이 양력 성분이 수평 유지할 때보다 양력 성분이 적어지면서 항공기의 weight, 그 무게가 항력으로 작용합니다. W 사인 세타만큼.
네.
그러니까 항력으로 작용하는 만큼 추력이 더 많이 보충이 돼야 되고 속도가 적은 만큼 AU가 큰 상태에서 이제 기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속도계를 모니터를 안 하고 속도가 적은 상태로 계속 들게 되면 바로 이제 실속에 들어가게 되죠.
어,
예, 이렇게 해서 사고가 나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륙할 때에는 반드시 자세와 그다음에 속도를 체크를 해야 되고요. 빈번히 체크해야 되고 속도 유지하는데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이륙을 할 때 방향 유지를 위해서 rudder를 급격하게 조작하는 행위, 이 왜 위험한 건가요?
예, 다음 그림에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 그림은 이제 착륙할 때 그림이긴 하지만 이륙 시와 똑같습니다. 방향 유지를 하기 위해서 틀어졌죠. 틀어진 상태에서 rudder를 급격하게 차면 항공기는 CG를 중심으로 해서 기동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CG를 중심으로 해서 날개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네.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자, 반대쪽에 있는 이 부분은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렇죠.
이쪽은 속도가 줄고요.
네.
그 양력이라고 하는 것은 속도의 제곱에 비례해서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진 만큼 양력이 커지죠. 그러니까 틀어진 상태에서 양력이 발생하니까 이렇게 bank가 질 거고요. 그 하중이 어디에 걸리냐면 이제 반대쪽 랜딩 기어에 걸리죠.
네.
하중이 걸린다라고 하는 것은 마찰이 커지는 거고요. 마찰이 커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브레이크 밟은 효과가 나죠. 더 빨리 돌겠죠.
네.
그래서 빨리 돌고 또 여의치 생각지 않게 이제 급하게 돌아가는 걸 보고 조종사는 다시 또 밟을 거란 말이죠. 급하게 또 밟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또 그런 현상이 또 더 진폭이 커지면서 생기겠죠. 그래서 이것이 계속적으로 진폭이 더 커지다 보면 나중에는 방향 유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rudder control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활주를 벗어나거나 그런 사고가 날 수 있죠. 그래서 절대로 rudder 조작은 유연하게 그리고 적은 양으로 수행해야 됩니다. 만약에 활주로 축선 중앙선에서 벗어났다 그러면 더 이상 벗어나지 않을 만큼만 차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남아있는 거리에서 centerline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천천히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은 지금까지는 이륙에 관한 부분을 많이 살펴봤는데 이제 상승 점검에서 특히 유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상승을 하면서 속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네.
즉 이제 처음 이제 VY라고 하죠. 그 Best Rate of Climb Speed라고 하는 속도가 있고, 또 어떤 항공기에서는 Normal Climb Speed가 있습니다. 엔진의 냉각이나 시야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규정된 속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정확히 유지하는 것. 그리고 올라가면서 필요한 엔진이랄지, 그다음에 연료랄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파워가 max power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린더 temperature의 온도가 오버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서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이륙 및 상승 점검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될 것은 rudder를 급격하게 조작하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항공기를 무리하게 부양시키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교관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